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지시선, 요 철근 기호에 해당하는 지시선 가리키는 것과 그 다음에 치수 입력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만 입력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하는 거 하면 우리 전체, 전체 요소는 끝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입력해야 될 거는 철근 기호에 있는 지시선을 먼저 넣을 거니까요. 레이어를 철근 기호로 변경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우리 도면이 오른쪽에 있어요. 이 도면에 맞춰서 도면에 보시면 더블유 사 디 십삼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더블유 사 철근이 뭔지 보면 우리 여기 철근 상세도에 보시면요, 더블유 사 번, 자, 천이라고 되어 있죠. 치수가 천. 그러면 천 밀리미터입니다. 즉 일 미터. 일 미터라는 말은 우리가 옹벽을 그렸을 때, 이 옹벽을 그렸을 때 벽체죠. 벽체가 여기 있으면 요 더블유 사 번이 요 옆으로 쭉 가보면 더블유 일 번, 그 다음에 밑에 있나? 이쪽에 있나? 삼 번, 오 번, 여기에 보시면 더블유 사 번, 여기 화살표가 조그맣게 되어 있는 요서부터 요까지 길이가 일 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즉 우리가 연필로 보면 이런 연필이 요렇게 보였을 때랑 이렇게 보였을 때랑 요렇게 보일 때랑 이렇게 보일 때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하나가 철근의 지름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시선을 그릴 때는 이제 화살표를 그릴 거거든요. 요 화살표 모양으로 얘를 그릴 거예요. 그럼 여기 지금 하나, 둘, 세 번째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화살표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시선, 여기 문자 치수 주석 자리에 보면 여기에 지시선이 있습니다. 지시선, 지시선, 뭐 추가, 정렬 뭐 이렇게 있는데요. 그래서 지시선 하나 누르셔가지고, 자, 화살촉의 위치예요. 첫 번째 점이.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 화살촉은 요 원의 지름에다가 이렇게 딱 가리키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으시고, 그 다음 원래 여기 숫자를 넣거든요. 이에스씨 하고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이게 축척이 달라서 안 맞을 거예요. 그래서 축척을 여기 지시선 에 보면 축척 한 원래 우리가 dim style이 한 이십오 정도 했을 거거든요. 이십 정도 했나? 이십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가 바뀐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그럼 저는 이거를 그냥 다른 할 때마다 바꾸기 귀찮으니까 그냥 복사해서 쓸게요. 얘를 복사 눌러셔가지고 얘를 선택, 그 다음에 요점 잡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하시면 얘가 이쪽으로, 얘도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뒤에 원래 여기는 이제 문자 쓰는 칸이 조금 남아 있거든요. 당겨서 이렇게 없앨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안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화살표 세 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더블유 일 번도 있죠. 더블유 일 번은 여기 잘 보시면 요 선이에요. 요 선. 얘가 더블유 일 번이거든요. 이 더블유 일 번을 여기서 이렇게 맞추려니까 잘 어렵다, 그죠? 음, 그래서 보통 엑스엘 에이치 하셔가지고 요 선에서 요 선을 이렇게 맞춥니다. 살짝 보면 이게 직선이 아니거든요. 직선으로 지시선 여기서부터 여기 끝나는, 어디가 끝나는 거죠? 여기죠. 음, 끝나는 데까지 이렇게 하시고 얘는 지우고, 또 마찬가지 축척 이십 이렇게 하면 이렇게 화살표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얘를 그냥 계속 복사해서 넣으시면 돼요. 아니면 여기 S 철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더블유 이 번, 더블유 오 번 있죠. 자, 더블유 이 번은 보시면 일 번이 아까 이거였고요. 이 번은 이겁니다. 그럼 여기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시선 X라인 만들기 싫으면 얘 그냥 얘를 연장하셔가지고 요 교차되는 요 점부터 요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물론 축척은 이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아마 여기 dim style 하셔서 디디, 음, D 엔터 들어가시면 여기 축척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 스타일에 수정 가시면 아마 여기 다 돼 있을 텐데, 음, 이십오로 해놨네요. 왜 안 되지? 지시선 보통 이걸 하면 한꺼번에 다 되는데 왜 안 됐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요걸로 바꿔야 되나? 여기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도 축척을 이십 정도로 바꿔볼게요. 자, 이십 정도 바꿔놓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더블유 오 번은 여기 점철근이 더블유 오 번입니다. 그럼 더블 점철근 지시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안 되네요. 음, 안 되네. 그 다음에 안 되면 안 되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타일 그냥 바꿉시다. 하나씩 하나씩. 어차피 시간이 진짜 많이 남아요. 천천히 하셔도 충분합니다. 되시겠죠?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에스 일 번 남았다, 그쵸? 에스 일 번 예, 그냥 복사해서 올게요. 씨피 복사해서 여기 끝에를 잡으셔서, 자, 자, S 그냥 더블유 삼 번까지, 더블유 삼 번을 먼저 할게요. 더블유 삼 번은 똑같은 거니까 더블유 삼 번은 얘의 연장선 여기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주의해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에스 일 번이에요. 에스 일 번 지금 도면이 틀렸거든요. 요 S 철근은 어떤 거냐면 우리 상세도에 보시면, 자, 상세도에 한번 볼게요. 자, 에스 일 번 내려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우리 스탬플러 모양으로 생겼죠. 스탬플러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스탬플러 모양으로 실제 여기 걸리는 모양은 어떻게 걸리냐면, 프로그램 하나 실행시킬게요. 자, 스탬플러 모양은 우리가 실행이 안 됐나? 어. 음, 안 뜨지? 어. 자, 여기 스탬플러 모양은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 색깔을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자, 저 모양이 그대로 걸리게 되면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이 수평으로 요 모양은 보이잖아요. 그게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걸리는 거예요. 실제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걸려서 용도는, 용도는 이 철근과 이 철근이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고 또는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철근이 조금 얇습니다. 이렇게 디 십삼이라고 약간 얇죠. 그죠? 요 원래 가운데 있는 원래 철근들이 지름이 이십오 밀리미터인데 한 절반 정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주는 역할만 합니다. 그래서 S를 스트럽 철근이라고 하기도 하, 스트럽 철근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역할은 용도는 묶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에스 일 번은 여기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들어가 있는데 이거 세 개 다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만드실 때 엑스엘 브이 하셔가지고 이 정도 요 가운데 여기 잡으시면, 그 다음에 실제 치수가 들어가는 부분은 예를 들면 얘가 얘를 하나를 복사를 해오면 볼게요. 그럼 끝에를 잡아서 여기다가 붙여 놓을게요. 그러면 얘의 방향은 여기, 여기 여기서 이렇게 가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는 연장을 해서 여기까지 가면 실제로는 에스 칠 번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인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꺾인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다음 화살표가 얘를 가리켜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얘를 예를 들어서 내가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하면 얘를 잡아가지고 여기다 하나 붙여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붙여놓을게요. 자, 이렇게 붙여놓게 되면 위치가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얘는 여기. 그 다음에 이것도 보면 방향이 일로 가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위로, 여기서 위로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도면에서 나와 있는 모양을 살펴보면 모양이요. 어디 갔노? 음. 펜, 펜, 펜. 어, 그렇죠. 여기 모양을 살펴보면 여기 중간에 화살표 비슷한 거 있는데 그건 잘못됐어요. 그래서 에스 원 철근은 이렇게 화살표 하나, 밑으로 화살표 하나, 그 다음에 밑에도 하나 더 있네요. 어, 더 있었나요? 어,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안 넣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자. 둘, 셋, 넷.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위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그럼 좀 이상해. 치수가 이상하게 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기가 들어가야 되네요. 예, 위치가 틀렸네요. 죄송합니다. 위치가 틀렸어요. 아니고 여기 얘의 옆으로 온 위치 여기 있네요. 여기. 아, 제가 그릴 때 잘못 그렸네요. 네 개가 돼야 되네요. 자, 네 개가 돼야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요 자리네요. 요 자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여기고요. 그 다음에 요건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칸 띄우면 요 자리네요. 하나, 둘, 셋, 넷. 두 개. 네, 자, 철근이고 이렇게 되고 그럼 치수가 여기 있어야 되네요. 여기라는 거 마찬가지로 씨피에서 더 그렇지. 지워볼게요. 정리를 하나씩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고, 얘는 뭐죠? 얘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가면 요 에스 원 철근이 가리키는 거는 여기 있는 요 stirrup 철근 셋, 네 개에 해당되는 요 부분을 가리킨다는 지시선을 똑바로 정확하게 지시를 잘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H 철근, 얘가 H 철근이죠. 이렇게 꺾인 모양으로 생긴 H 철근도 지시를 그대로 하면 되겠죠. 지시선으로 요 연장해서 잡고 일로 붙이면 됩니다. 복사해서 올게요. 자, 어떤 거, 요거 그냥 복사하면 되겠네요. 씨피 요거 복사해서 맨 앞줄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네요. 그냥 직교 좀 끌게요. 없어야 돼요. 씨피 요거에 요거 잡으시고 이거의 연장선 여기 탁 잡으면 된다, 그죠? 얘는 이걸로 붙여주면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치 H 철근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벽체에 들어가는 거 에프 일 번, 에프 삼 번, 에프 이 번, 그리고 에스 이 번. 에스 이 번 철근도 보면 요 모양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얘가 얘가 생겼는데 실제 우리 생긴 모양을 보면 쟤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생겨가지고 우리가 들어가는 철근이 어디 들어가냐면 여기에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고요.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철근들이 서로 이렇게 방향으로 밀리거나 변형이 되지 않도록 서로 밀리거나 당기거나 해가지고 위치가 틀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탁탁탁탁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들어있는 모양을 살펴보면, 그래서 틀어, 들어있는 모양을 요 밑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지그재그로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선 세 개를 하나 묶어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여기 있는 두 번째 이 stirrup으로 요거 선 세 개를 묶어주고, 요 선 세 개를 어디라? 밑에 있는 얘들 얘들이겠죠. 또는 얘들 얘들, 그 다음에 얘들 얘들이랑 그 다음에 얘가 묶어주고, 그 다음에 얘랑 마지막에 있는 두 개를 묶어줄 거고. 자, 이렇게 다섯 개 철근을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여기 S 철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것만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 따라서 모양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잘 모르겠으니까 그리는 거 다시 볼게요. 여기 지시선, 지시선 선택하셔가지고 여기 에프 일 번이 여기 연장하면 여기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지우시고요. 다음 또 지시선 뭐 에프 삼 번은 여기 보다시피 도면에서 도면에 잘 보면 여기 점철근이 에프 삼 번이에요. 여기 점으로 된, 점으로 된 모양으로 생긴 얘들이 에프 삼 번이거든요. 그래서 에프 삼 번 지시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취소하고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취소하고 그 다음에 음, 잠시만요. 저걸 늘려볼게요. 음, 선 종류 중첩이 아니고 전체가 이십. 음, 이거 제일 문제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네 개. 마찬가지 얘도 아까 축척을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이십. 지금 화살표가 작거든요. 그래서 보이게 나중에 인쇄를 하면 모양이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요 철근의 가운데다가 똥똥똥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에프 이 번, 에프 이 번 잘 보시면 여기 이 철근입니다. 얘가 에프 이 번. 아까 S철근은 제가 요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요거 얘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그럼 저거를 제가 일단은 H 수평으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요 정도 위치에다가, 아니면은 뭐 이게 싫으면 그냥 라인으로, 여기 라인 명령으로 선을 하나 그어 가지고 뭐 나는 중심선을 따라가는 모양으로 하겠다. 그럼 이렇게 중심선 잡아 가지고 이 선 모양 따라서 해도 되는데 그냥 수평이 더 모양이 좋을 거예요. 적당한 위치로 한 요 정도 하면 되겠어요. 얘의 중심선 정도 위치로 잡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음 지시선 얘를 요 위치가 좀 안 맞는 것 같지?
맞네. 자, 지시선 에프 이 번 지시선을 연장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습니다. 지금 여기 화살표 있어요. 너무 작아서 제가 축척으로 항상 계속 늘리는 겁니다. 지금 이 창을 띄우는 명령어는 내가 선택하고 컨트롤 일 번 누르거나 컨트롤 일 번 누르거나 아니면 마우스 우클릭의 특성 들어가시면 됩니다. 빠른 특성 아니고 마우스 우클릭 특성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의 특성. 어, 이 창은 계속 띄워 놓으셔도 돼요. 내가 옆에 이렇게 붙여 넣으면, 이렇게 붙여 넣으면 마우스를 커서를 갖다 대면 여기에 창으로 이렇게 띄울 수도 있습니다. 띄우셔서 내가 선택하면 딱 바로 뜨거든요. 이렇게 내가 얘를 구성하고 싶으면 선택하면 이렇게 뜬다고. 여기서 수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띄워놓은 상태에서 S 철근 만들어 볼게요. 지시선 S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끝나는 데까지. 그렇죠? 지선 얘가 스타일이 이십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또 지시선 또 여기서부터 여기 지선 마찬가지 얘도 이십이겠죠? 이십. 자, 그리고 뭐 여러 개 하면 헷갈리니까 얘를 복사해서 복사 눌러셔가지고 참 선택이 잘못됐네요. 복사 얘를 선택해서 요 점을 가지고 이제 옆으로 여기도 갖다 붙여놓고 붙여놓고 붙여놓고, 자, 이렇게 붙여놓으면 화살표 개수가 됐고요. 그 다음 안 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이 하나 없다는 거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스 이는 요 화살표 따라서 화살표가 가리키는 지시하고 있는 요 철근이 에스 이 번이다. 요렇게 와서 얘 에스 이 번, 에스 이 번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주의해야 될 철근은 요 S 철근이고, 그 다음에 요 화살표를 아무 때나 집어넣지 마시고 이렇게 대충 또는 요 근처에 대충 이렇게 갖다 놓지 말고 정확하게 가운데에다가 딱 넣어 놓을 수 있도록 요것만 좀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철근들은 우리 도면에 보면 있어요. 여기 요대로 보면 에스 일, 이 번 가리키는 거 화살표 잘 보셔야 됩니다.
화살표 에스 이 번 어디를 가리키고 있느냐? 얘가 S철근이라고 그랬죠. 지시선 요 화살표 얘를 요렇게 가리킵니다. 이렇게 보시고 축척 이십 이렇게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이렇게 얘 하나만 가리키면 돼요. 그 다음 에프 일 번, 에프 일 번은 몇 개냐면, 어, 몇 개를 가리키노? 한번 세봅시다. 자, 에프 일 번이 가리키는 거 여기 잘 보시면 여기에 하나, 그 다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 철근 뭐 가리키는 모양을 보면 요 철근 하나, 이 철근 둘, 이 철근 셋, 이 철근 넷, 이 철근 다섯, 여섯, 일곱 개를 다 가리킵니다. 그죠? 그러면 일곱 개를 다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내가 캐드상에 그리려고 보면 여기 지금 선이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만 먼저 만들어 볼게요. 지시선으로 여기서부터 뭐 그냥 여기 내가 라인으로 하나 그을게요. 여기서부터 뭐 대충 수평으로 여기까지 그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지시선, 지시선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만드시고, 방향이 이상한 데로 가 있네요. 음. 지시선 방향이 조금 이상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자, 이렇게 됐고 축척에 이십으로 늘려주고, 자, 화살표가 됐죠. 그럼 이제 얘를 복사해서 일곱 개를 넣으면 되겠죠. 씨피 복사해서 예, 선택, 첫 점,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랬더니 뭐가 생겼어요? 얘들이 생겼죠. 얘들을 늘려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선택, 이 점 잡고 여기. 자, 선택하면 여기 꺾인 부분이 점이 하나 생겨요. 이 점을 잡고 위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점 잡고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지시선이 아주 예쁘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지시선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에프 일 번 다 했어요. 그 다음 밑에 에프 이 번 철근도 한 개, 두 개, 세 개. 에프 이 번도 방법은 똑같겠죠? 그죠? 여기 뭐 엑셀 좀 V를 할게요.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지시선 똑같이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여기 보면 티 나와서 좀 모양이 별로네요.
네, 별로예요. 일로 보내든지 일로 보내놓고 얘를 당기기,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씨피 여기 화살표 선택하셔서 끝점 선택, 여기 하나, 둘, 자, 세 개만 하면 되죠. 그랬더니 튀어나간 거 이거 잡고 붙여주시고 얘도 붙여주시고 이렇게 하면 자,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빠진 거 여기 잘 보시면 이제 빠진 거는 이제 치수 말고 지시선, 여기 보면 에프 삼 번, 에프 삼 번 둘 다 에프 삼 번입니다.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 요 사이에 들어가는 요 철근들이 뭐냐면 요 위에 에프 삼 번 뭐였어요? 요 점이죠. 요 점이 들어가는 위치에 있던 철근들이 그대로 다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랑 요거 사이 중간쯤에 요렇게 철근 기호를 넣어놨어요. 여기다 넣으려고. 그 다음 요에도 보면 이, 이거와 이거 사이에 중간쯤에 보면 얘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 철근 기호 위치를 잘 보시고, 어, 제가 지금 철근 기호선으로 계속 만드는데 또 헷갈리시면 보조선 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 보조선 하나 그어 놓으시고요. 여기도 보조선 그어 놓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